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죠. 저기 뒤에서 안 졸려고 서서 공부하는 친구들 보이지 않게 열심히 공부하려는 노력의 경쟁들을 이 녀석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. 얘네들 조금 전에 한 시간 동안 아까 그 자유시간 동안에 나가서 서로 막 땀 흘리고 축구하고 막 뭐 사먹고 아이스크림 빨고 들어오고 이랬던 애들이에요. 근데 여섯 시 십 분 딱 되잖아요? 근데 옆에 있는 친구가 조금 전에 같이 놀던 친구가 눈빛이 싹 돌변해요. 공부해요. 제가 하는데 내가 왜 못합니까? 할 수 있어요. 이러면서 우리 학교 아이들도 물론 흔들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슬럼프. 아, 성적이 안 나와. 오늘 일찍 가고 싶어. 근데 애들이 와가지고 또 이래요. 아, 선생님, 저 오늘 사실 일찍 갔는데 뭐 축구를 봐도 재미가 없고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아, 괜히 시계 보니까 지금쯤 애들 야자 일 교시 끝났겠네. 아, 지금쯤 애들 공부하겠네. 불안해서 다시 왔대요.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구나. 이러면서 이렇게 우리 또 제자들이 선덕인이 되어갑니다. 누가 넘어지려고 할 때, 흔들리려고 할 때 우리 함께하는 연대로서 서로를 지켜주고 일으켜 세워주는 힘, 이게 선덕고등학교 함께의 힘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반 전체 친구가 다 같이 이렇게 있는데.